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성탄트리 장식 모양 수세미를 떠볼 거고요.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떠볼 거예요. 이렇게도 떠보았고 이렇게도 떠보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떠보는 거로 해볼게요. 같이 떠볼게요. 바늘은 오 호 바늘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해서 돌리신 다음 한 코를 먼저 걸어 빼주시고요. 잡아당겨 주신 후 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네 코를 먼저 떠주시고요. 첫 번째 자리에 이렇게 빼뜨기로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기둥코 포함, 기둥코 포함 열두 코를 뜰 거예요. 요 링 안에 뜰 거고요. 기둥코가 세 코가 떠졌고요. 열두 코를 뜰 거예요. 셋, 넷, 다섯, 열둘 다 떠졌네요. 열두 코 뜨신 다음 첫 번째 걸었던 코, 둘, 세 번째에 바늘을 넣으셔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한 코에 한 코씩 늘려서 총 이십사 코를 만들겠어요. 이렇게 이 자리에 코 자리에 뜨지 마시고 요 사이에 뜨시면 더 뜨시는데도 편리하고 이렇게 견고하고 좋아요. 이렇게 한 바퀴 떠주세요. 처음 떴던 사슬뜨기 세 번째에 걸으셔서 빼뜨기로 하시고 이렇게 두 번째 단이 떠졌고요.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단 뜰 차례네요. 세 번째 단에는 역시 사슬 세 코 뜨시고 또 이렇게 고리를 사이에 두 번 뜨시고 세 번째 가서 한 번 돌려주시고 그렇게 하셔서 한 바퀴 뜨시면 돼요.
네, 흰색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이렇게 연결하면서 뜰 거예요. 이렇게 떠볼게요. 처음 빨간색으로 걸으신 다음 한 코를 같이 잡아 빼주시고 한 가닥 남겨 놓으시고 이렇게 첫 코가 떠졌고요. 사슬로 첫 코가 떠졌고요. 이렇게 두 번째 코에는 이 자리에서 한 코를 늘려주세요. 이렇게 사슬 세 개로 한 코, 이렇게 한 자리에 두 코 늘려주시고 이제 파란색 실도 마찬가지로 사이에 걸으셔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 첫 번째 이렇게 떠주시고 이렇게 뜨신 다음에 한 코가 됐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자리에 두 코 떠주시고 다음번에 볼게요. 빨간색을 걸어서 요 자리에 한 번 떠주시고 한 자리에 두 코 떠주시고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걸으셔서 요 자리에 한 코 뜨시고 두 코 뜨시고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떠볼게요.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마무리해서 이렇게 예쁜 모양이 이렇게 떠졌고요. 여기에서 이제 흰색을 연결하여서 이렇게 레이스 모양을 뜰 거고요. 같이 떠볼게요. 여기에서 연결할게요. 잡아서 걸어주시고 같이 묶어서 한 코 떠주시고 여기에서 사슬 세 개 뜨시고 다음 자리에 다음 뜰 코 자리에 이렇게 떠주세요. 이렇게 뜨실 때 다음 자리에 또 이렇게 한 코 더 떠주시고요. 여기에서 사슬 세 개 떠주시고요. 이렇게 다음 자리에 이렇게 또 떠주세요.
이렇게 뜨시면 이렇게 늘어지신 실들이 다 이렇게 같이 묻혀가요. 그래서 깔끔하게 뒤, 뒷면도 깔끔하고 앞면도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가 돼요. 옆자리에 뜨시고 옆자리에 뜨시면 이제 끝이 났어요. 이렇게 예쁜 모양의 수세미가 됐고요. 여기에서 고리까지 완성할게요. 고리는 열네 코를 할 거예요. 열네 코를 해서요. 여기에 자리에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신 다음 자르시고 빼주시고 이 실은 이렇게 이렇게 뒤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의 또 예쁜 모양의 이렇게 수세미가 완성됐어요. 네, 감사합니다.